참고로 여기 세척액 냄새는 약간 그 남자들은 아실 텐데 목욕탕 스킨 냄새가 나거든요. 음, 괜찮네요. 안녕하세요, 쨈테크 스튜디오의 쨈입니다. 자, 오늘도 한번 제가 언박싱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연초부터 이 언박싱 할 게 많으니까 굉장히 좋네요. 역시 이 전자제품은 언박싱 할 때가 제일 두근두근 거리는 그 맛이 있어요. 아무튼 오늘 소개해 드릴 제품은 네, 바로 이 제품 필립스 SkinIQ 칠천 시리즈 전동 면도기가 되겠습니다. 오늘 한번 이 제품 간단하게 언박싱과 구성 살펴보고 스펙과 여러가지 기능들 아주 간략하게 살펴보면서 첫인상 리뷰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지금부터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자, 언박싱 하기 전에 간단하게 먼저 상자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봉인라벨 실은 그냥 허술한 테이프 하나 정도가 부착이 되어 있고요. 뭐 그 외에 뭐 특별한 사항들은 따로 없어요. 뭐 근데 박스가 그렇게까지 뭐 깔끔한 느낌은 없고 조금 아쉽다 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네요. 자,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열어주면은, 자, 가장 먼저 이제 필립스 앱 다운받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아, 여기 써있네요. 일 년 추가 보증 이라고 써있네요. 뭐 보증서 같은 건가 봐요. 이거 이제 구입 보증서 같은 거고, 뭐 간단한 설명서 같네요. 자, 이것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얘는 이제 카트리지라고 해서 무선 클렌징 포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세척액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바로 방금 말씀드린 무선 클렌징 포트이 되겠습니다. 여기 간단한 사용 설명서가 있고, 뭐 추가 전원 연결하는 건 따로 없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요거는 이제 무선 충전기가 되겠습니다. 충전 케이블과 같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충전기. 그 다음에 자, 여기 안에는 이제 케이스와 함께 본체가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자, 케이스를 열어주면은 이렇게 본체가 또 비닐로 한 번 더 포장이 되어 있네요. 전반적으로 다 비닐 포장이 잘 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뭐 제품도 이렇게 스크래치 나지 않도록 케이스 안에 또 이렇게 종이까지 있고. 구성품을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하드 케이스입니다. 하드 케이스는 생각보다 좀 딱딱해요. 그래서 좀 튼튼할 것 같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메쉬 소재로 통기가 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충전기, 그 다음에 무선 충전기, 세척액, 그 다음에 무선 클렌징 포트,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본체. 구성품은 이게 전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전체적인 제품들의 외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무선 클렌징 포트 같은 경우에는 뭐 아무것도 없고요. 자, 여기 이렇게 꽂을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뭐 특별한 기능 같은 건 따로 없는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열어주면은 여기 있는 세척액을 넣을 수가 있는데, 여기 좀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세척액이 살짝 올라올 수 있는 구멍이 있어요. 조금 이렇게 찰랑찰랑 거리는 게 살짝 보이죠? 그래서 여기서 세척액이 나와서 이제 청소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여기 세척액 냄새는 약간 그 남자들은 아실 텐데 목욕탕 스킨 냄새가 나거든요. 자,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무선 충전기 같은 경우는 자, 여기 이렇게 충전기를 꽂을 수 있는 구멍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꽂아서 사용하면 되겠고요. 뭐 특별한 점은 따로 있지 않습니다. 충전기도. 자, 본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저는 생각보다 좀 가볍다고 생각이 들어요. 뭐 기존 게 조금 무거웠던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자, 이제 그러면은 헤드부터 외관 살펴보도록 할게요. 헤드는 이렇게 회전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요. 그래서 이게 들어가서 이제 굴곡진 부분들이 더 밀착될 수 있게 도와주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이제 원터치 버튼이라고 해서 여기 누르면 이렇게 열어져서 세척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뒷부분엔 트리머가 있습니다. 트리머 이렇게 해서 열어주면은 자, 이 부분을 해서 뭐 구렛나루 같은 부분들을 정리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자, 밑에는 전원 버튼이 있고, 자, 여기는 이제 디스플레이 화면이 있습니다. 자, 이 디스플레이 화면을 통해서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이 뭐 세척 모드, 세척 알람, 루틴 가이드 활성화, 모션 피드백, 뭐 앱 사용 알림, 무선 사용 가능, 잠금, 충전 표시 같은 것들이 여기 이 디스플레이 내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밑에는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충전 단자가 있고요. 자, 외관은 뭐 심플합니다. 플라스틱 소재와 함께 스테인리스라고 해야 되나? 크롬 소재라고 해야 되나? 어, 뭐 그런 것들이 있어서 굉장히 고급적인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음, 자, 이렇게 외관도 살펴봤으니까 한번 특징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특징 먼저 이제 헤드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면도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의 회전형 모델이 있고 일자형 모델이 있습니다. 둘 다 조금 특징이 다른데, 이 회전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굴곡진 부분에 굉장히 절삭력이 좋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이제 평평한 이런 턱 같은 부분을 면도로 하실 때는 조금 절삭력이 떨어지고, 이런 부분들, 턱 밑에 이런 부분들을 이제 면도하실 때 절삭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이제 피부 자극이 덜한 것도 장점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반대로 일자형 이제 면도기 같은 경우에는 절삭력이 정말 좋습니다. 힘도 좋고요. 그런데 이제 그만큼 피부에 자극도 많이 가고, 아까 말씀드린 굴곡진 부분에 대해서는 얘보다 절삭력이 조금 떨어집니다. 제가 이제 일자형과 이 회전형 둘 다 사용해봤는데 일자형은 너무 이제 강해서 이 피부 자극이 좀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회전형을 더 선호하게 됐고, 이번 제품도 역시 이렇게 회전형 모델로 구매를 한 겁니다. 두 번째 특징 같은 경우는 자, 여기 보시면은 음, Wet and Dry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 면도기 같은 경우에는 건식 면도와 습식 면도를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건식 면도는 이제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맨 피부에 이렇게 닿아서 면도하는 거를 건식 면도라고 하고요. 어, 습식 면도는 이제 shaving foam을 바르거나 아니면 뭐 젤을 발라서 하는, 어, 그런 면도 형식을 이제 습식 면도라고 합니다. 자, 그 밖에도 좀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 어, 한번 조금씩 조금씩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V트랙 시스템이라고 해서, 자, 여기 수염이 최적의 면도 위치를 유도하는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면도날 아래에는 셀프 엣지 시스템이라고 해서 이 면도날을 자동으로 연마해주는 기능이 있는데, 이 연마를 통해서 절삭력 감소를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모션 컨트롤 센서라고 해서 이제 효율적인 면도기법을 유도해주는 기능이 있는데, 회전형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면도하시면 안 되고요. 약간 이렇게 돌려가면서 면도를 해 주셔야 됩니다. 어, 이 면도기가 그걸 인식을 해서 조금 더 이 회전하는 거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효율적인 면도를 유도해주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앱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에 다 지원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자, 뭐 여기 있던 원터치 오픈 아까 말씀드렸죠? 뭐 이거는 너무나 당연한 얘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던 이 무선 클렌징 포트 역시 어, 유용한 기능 중 하나가 됩니다. 면도를 하신 후에 이렇게 열어서 세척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무선 클렌징 포트을 이용하면은 물로 세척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율적이고 더 좋은 세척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어, 한 일 분 정도만 하면은 자연스럽게 세척이 다 되거든요. 권장사항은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를 권장하고 있고, 어, 이 양 같은 경우에는 한 어, 세 달 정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한 열두 번 내지 열세 번 정도 사용하시는 걸 권장해 주고 있습니다. 자, 뭐 일단 기능적인 부분에서 이 정도로 알아봤으니까 절삭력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절삭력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회전형은 일자형보다 절삭력이 조금은 떨어집니다. 그래도 이렇게 평평한 부분이 아니라 이렇게 굴곡진 부분을 면도를 한다면은 조금 더 좋은 절삭력을 보여주죠. 그리고 약간의 요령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일자 형태로 면도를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회전을 하면서 면도를 해야지 더 높은 절삭력을 보여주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 한번 면도를 해 봐야겠죠. 한번 실제 좀 면도를 하기 위해서 지금 상태를 보니까 어, 뭐 그렇게까지 아직 제가 면도를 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이쪽 부분을 면도를 하도록 할게요.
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은 제가 면도가 된 상태고요. 이쪽은 면도를 안 한 상태거든요. 어, 일단 보시면은 굉장히 잘 깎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직접 한번 만져보니까 진짜 면도가 잘 된 상태예요. 굉장히 밀착돼서 잘 깎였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어, 지금 습식이 아니라 건식으로 면도했음에도 불구하고 별로 자극적인 느낌도 별로 없는 상태예요. 조금 이제 살짝은 올라올 수 있어요. 건식이라서 이제 피부가 살짝 빨개질 수 있는데 빨려드는 정도나 이 밀착되는 느낌 자체도 정말 부드럽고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진짜 마음에 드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 진짜 잘 되는 것 같아요. 자, 한번 이렇게 오늘 필립스 SkinIQ 칠천 시리즈를 한번 간단하게 언박싱과 함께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어, 지원되는 기능이 너무 많아서 지금 오늘 이 한 영상에 담아 드리기에는 조금 부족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데일리 제품인 만큼 이제 한 달 정도 사용하면은 거의 한 삼십 번 내지 사용하게 되니까 충분히 여러 가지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 달 정도 사용한 후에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자세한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올라올 리뷰 영상도 꼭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드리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잼이었습니다.